인류 역사상 이런 전염병은 없었습니다. 5대양 6대주 모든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쓰고 손을 소독하고 모임을 금지합니다. 중세 흑사병 때나 스페인 독감이 창궐할 때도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코로나19야말로 전대미문의 팬데믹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떨어지지 않는다 증거하는데 세계적 전염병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없겠습니까? 분명히 있습니다. 우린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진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새롭게 회복되어야만 합니다. 첫 번째로 마스크를 쓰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언어의 순화와 절제입니다. 배려하고 위로하는 사랑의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14만 4천 명의 이긴 자들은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라고 증거합니다. 두 번 듣고 한 번 조심스럽게 말해야 하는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말을 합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포악하고 교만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말을 말입니다. 열변은 은이고 침묵은 금이라 했습니다. 내 입을 닫고 귀를 열어서 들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타인의 마음의 소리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서로를 향한 정과 욕심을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시대적 예언가라고 칭해지는 칼랄 지브란은 이런 시를 썼습니다. 함께 있되 거리를 두라. 그래서 하늘바람이 너희 사이에서 춤추게 하라. 이 시대는 친구 간의 애정, 혈육에 대한 애정, 남녀 간의 애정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서로 간에 틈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유가 없이 늘 긴장 상태입니다. 이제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 간격을 진리와 성령으로 채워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손을 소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손으로 지은 죄악을 회개하고 선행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가인은 손으로 동생 아벨을 때려 죽였습니다. 사람들은 손으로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못 박았습니다. 우리 손에는 너무나 많은 죄악의 피가 묻어 있습니다.
예수의 피와 성령의 맑은 물로 씻어야만 합니다. 이런 더러운 손으로 성전에 가서 헌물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손으로 드린 예물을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성전문을 닫게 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거룩한 곳입니다. 성경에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 행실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예물도 받지 아니하리라 증거합니다. 성전문을 닫고 영적 내부 수리를 해야만 합니다. 신령한 교회로 거듭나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CTS 가족 여러분, 코로나19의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의 채찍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긍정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고 사회가 회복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전부 다 풍성해질 것입니다.